수달 졸기탱. 합이 잘 나올 것 같아 보이는데 막상 해보면 생각보다 지금 잘 안 돼요. 굉장히 좀 예민해요, 애들이. 아, 오늘 같은 날은 쉬시는 게 제일 좋은 겁니다. 현명한 판단을 하신 겁니다. 오, 좀 무게감 있다. 전갱이 아닌 것 같아요. 오,
전갱이 아니면 성대겠지.
이야, 드랙 푸는 거 봐라.
해달이 물었다, 해달이. 나오지 않아.
와, 안 올라와, 형님. 와, 꾹꾹 처박는 힘 장난 아닌데. 또, 와,
마지막에 사고 치는 거냐?
뭐야, 이거. 오, 오, 뭐야, 이거. 또, <laughs> 와, 진짜 크다. <laughs> 와, 잠깐만. 이거 터지지 않겠죠, 형님, 원래 다. 아, 원래 다 터지지 않겠죠, 형님. 잠깐만. 아씨, 형님 혹시 못 도와줍니까? 터질 것 같아.
안 도와줘.
예?
아, 안 도와줘.
우와, 잠깐만.
내가 할게.
잠깐만.
아이,
형님, 저 바늘 입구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. 줄을 잡으면 터질 것 같아요, 왠지. 조심하십시오, 형님. 줄을 잡으십시오, 일단.
희한한 것만 잡아갖고 사람 고생시키냐? 일로 와봐.
바늘 입구 잡아요, 형님. 바늘 입구.
어, 있다. 야, 바늘 아웃이 살짝 됐는데, 이거?
아, 살짝 됐습니까, 형님? 잘 잡아줘요. 빨리 올려, 빨리. 야, 크다. 오! <laughs> 오!
놔버려.
바로 떨어진다, 야.
야, 역대 레전드인데, 이거. 형님, 소주병, 소주병.
야, 소주 한 잔 해라.
아, 나 소주 한 잔이야, 성대야. 사이좋게 소주 한 잔.
딱 소주병만.
몸통이 소주병만 한데. 와, 몸통 소주병만 합니다, 형님 누나들. 이거 소주병 보입니까? 두 개. 크기 미쳤다. 길이.
온다, 아이.
와, 이 길이 계측 한번 해봐야겠다. 30 넘는데.
꼭꼭 된다.
33. 33. 와, 이거 33 되네. 아, 나 힘들어 보세요.
그거 가져갈까?
30.
날라가겠다, 이건.
또. 손맛이 너무 좋습니다. 아. 꾹꾹꾹 쳐봤는데 이제 올라올 때가 됐는데 안 올라와갖고. 살려주는 거 찍지? 에이. 살려줬겠어요. 더 커서 오겠지.